젤라틴 키틴 분해 미생물을 대량 배양하기 위해서는 배양량에 맞춰 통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젤라틴 키틴 분해 미생물을 대량 배양할 수 있는 대량 배양 세트, 이 세트에는 젤라틴 키틴 분해 미생물인 지씨엠, 젤라틴 키틴 분말인 지씨 플러스, 그리고 대량 배양에 도움이 되는 파워 키틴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생물 대량 바-, 배양 과정에 필요한 설탕 삼 킬로그램, 그리고 복합비료 이십일 다시 십칠 십칠 복합비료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공기를 주입하기 위해서 정화조용으로 쓰이고 있는 에어펌프를 준비하시고, 겨울철에는 미생물 온도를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씨까지 맞춰줘야 배양이 되기 때문에 히터를 겨울철에는 준비하셔야 됩니다. 대량 배양에 필요한 자재가 모두 준비되었다면 대형 배양통에 물을 사분의 삼을 채웁니다. 호기성 미생물인 젤라틴 키틴 분해 미생물에 공기를 공급하기 위해 에어펌프를 설치하여 공기를 주입합니다. 겨울철에는 수온이 낮기 때문에 온도 조절이 가능한 히터를 이용하여 삼십 도씨로 수온을 유지합니다. 젤라틴 키틴 분해 미생물 대량 배양 세트를 개봉하여 젤라틴 키틴 분해 미생물인 지씨엠과 젤라틴 키틴 분해 미생물 분말인 지씨 플러스를 개봉하여 물에 넣습니다. 그 후 삼 일 뒤에 파워키틴 이백오십과 설탕 삼 킬로그램, 복합비료 이십일 다시 십칠 십칠 삼 킬로그램을 넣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에 물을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나서 하루 후에 희석하여 엽면살포를 하거나 관주하시면 됩니다. 젤라틴 키틴 분해 미생물 대량 배양의 사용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관주 그리고 엽면살포 방법이 있습니다. 시설 재배지에서 관주하실 때는 백 리터를 백 평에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천 평의 하우스에서 작물을 재배하신다면 천 리터의 미생물을 배양을 하여 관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설하우스 엽면살포 시에는 작물 생육기라던가 작물 상태에 따라 두 배에서 열 배 정도 희석을 하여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노지 과채류 재배 시에는 엽면살포 위주로 사용을 하시되, 어, 이것도 역시 두 배에서 다섯 배 정도 희석을 하여 엽면살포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수도작에서는, 어, 천 리터를 배양을 하여 일 헥타에 엽면살포 하시면 됩니다.